안녕하십니까. 1월 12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탄핵 국면에서 우리나라 언론들, 특히 방송들은 지금 아예 민주당의 선전 도구가 되기를 자청하고 있습니다. 특히 MBC와 JTBC 이런 경우에는 침소봉대나 가짜뉴스 이 정도는 이미 새롭지도 않을 정도로 아예 탄핵 관련 방송 전체가 지금 왜곡으로 도배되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특히 탄핵 찬반 집회와 관련한 방송들의 왜곡은 아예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겠다 이렇게 작정을 한 듯이 지금 그렇게 왜곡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는 쥐꼬리만큼 손으로 셀 수 있을 정도의 집회, 그 정도 규모가 모여도 어떻게든 화면을 부풀리고, 반대로 탄핵 반대 집회는 수백만 명이 모였는데도 어디 구석 쪽 화면 어디 대체하거나 아예 무시하면서 축소를 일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MBC와 JTBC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쭉 그래왔습니다. 쭉 그래왔으니까 앞으로도 쭉 그럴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 생각은 하고 보는데, KBS 같은 경우는 보수 진영에서 박장범 사장을 시켜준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 얼마 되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지금 왜곡 방송을 한다 이런 지적을 받아왔는데, 이제 지금 점점 그 왜곡 방송 강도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박장범 사장이 사실은 선출된 지 불과 몇 개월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배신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뒤통수를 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탄핵 관련 집회 보도는 완전히 대통령을 배신하고 이재명에게 줄을 서는 듯한 그런 왜곡 방송을 했습니다. 정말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그런 짓거리를 했던 것입니다. 탄핵 반대와 탄핵 찬성 집회 자막을 바꿔 처리함으로써 시청자들이 볼 때는 탄핵 찬성 집회에 압도적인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것으로 그렇게 왜곡했던 것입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보여드렸지만 탄핵 반대와 어제 광화문의 탄핵 반대 집회와 탄핵 찬성 집회는 아예 비교조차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KBS가 뉴스를 통해서 심각한 장난을 쳤던 것입니다. 이 정도면 사장이 책임져야 할 사안입니다. 보셨듯이 방금 보신 장면은 광화문에 몰려든 탄핵 반대 집회 장면입니다. 그냥 딱 봐도 태극기, 성조기 이런 것들이 휘날리죠. 태극기와 성조기가 휘날리는 것을 보면 누가 봐도 탄핵 반대 집회 장면입니다. 탄핵 찬성하는 저놈들은 태극기 같은 거는 절대 들고 나오지 않습니다. 노조 깃발이나 들고 나와서 흔들고 다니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적도 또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KBS가 저 장면을 내보내면서 자막으로 탄핵 찬성 집회라고 따옴표까지 달아가면서 자막을 내보냈던 것입니다. 장소는 또 광화문이라고 하면 탄핵 반대 집회 장소로 사람들이 알아보게 될 테니까 일부러 종로구라고 적었습니다. 정말로 나쁜 놈들입니다. 이건 실수가 아니고 200% 의도적인 왜곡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보십시오.
광화문 정문 앞쪽 인근에서 열렸던 탄핵 찬성 집회였는데 이 사진에는 시청 앞 탄핵 반대 집회 이런 자막으로 방송을 했습니다. 보이시죠? 저 군데군데 듬성듬성 들고 있는 깃발들, 저 깃발들은 아마 민노총 깃발이 아닐까 싶은데 정말로 숫자를 셀 수 있을 정도가 아닙니까? 박장범은 아직 사장 임명 잉크도 채 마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딴 식으로 왜곡 방송을 일삼고 있는 것입니다. KBS는 또 도심 곳곳 교통통제 이런 자막을 내보내면서 화면에는 탄핵 반대측 장면을 내보내는가 하면 세종대로 전면 통제, 한남로 부분 통제 이런 자막에는 또 한남동에 100여 명이 참석한 탄핵 집회 장면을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집회 참가 인원이 적은 한남동 탄핵 참석 집회는 클로즈업 화면을 노출해서 후원 계좌번호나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노출하기까지 했습니다. 저딴 식으로 장난을 치는 박장범이는 당장 사장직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만약에 민노총이 장악하고 있는 언론노조에 굴복을 했다면 그 또한 사장 자격이 없는 것이니 민노총의 꼭두각시가 되기보다는 차라리 사표를 던지고 나와야 됩니다. 어떻게 국민을 상대로 저런 장난을 칠 수 있단 말입니까? 저게 어떻게 공영방송입니까? 저런 것이 바로 선동방송입니다. 여당은 즉각 반발하면서 뭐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의 신청을 하면 뭐 하겠습니까? 이미 방송은 전파를 탔고 방송을 본 사람들은 탄핵 찬성 여론이 압도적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8년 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도 이런 식의 왜곡 가짜 방송에 속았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사기 탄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좀 다르기는 합니다. 유튜브 방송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튜버들은 실시간으로 현장 생중계를 하면서 사람들이 진상을 많이 접하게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죠. 그런데 아무리 유튜버들이 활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공영방송 KBS의 저런 작태는 절대로 용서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MBC는 훨씬 심한 작태를 보여왔습니다. MBC 뉴스데스크는 지난 8일 방송에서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 탄핵 반대 집회는 경찰 추산으로도 8,000명이 넘을 정도였고 탄핵 찬성 집회는 불과 50명, 100명, 100명 이 정도로 참석해서 비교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는 철저하게 외면했습니다. 그 대신 연일 소규모의 탄핵 찬성 집회만 집중적으로 부각시켜 왔습니다. 그날뿐만 아니라 쭉 그렇게 방송해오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가짜 태블릿 PC로 재미를 봤던 JTBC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 3일이었죠. 공수처의 1차 윤석열 대통령 체포 시도할 때 대통령 관저 상공에 헬기를 띄워서 사상 최초 헬기로 찍은 대통령 관저 모습, 이런 자막을 넣어서까지 방송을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의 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지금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직무가 정지되고 방통위 기능이 마비되면서 MBC와 KBS의 재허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무허가로 방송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참에 아예 방송국들 문을 닫아버리는 것도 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국민에게 진실을 알리기는커녕 진실을 숨기는 차원을 넘어서 왜곡해서 국민에게 알리는 이런 방송은 계속 방송을 송출할수록 폐악질만 하게 되는 것이니 하루라도 빨리 문을 닫는 것이 국민들에게 더 이득이 될 것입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천조국 파랭이라는 미국 유튜버가 MBC와 JTBC에 대해 쌍욕을 했습니다. MBC와 JTBC의 편파 왜곡 방송을 질타하는 시원한 목소리가 있는데 제가 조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I can't hold back today. I'm going to swear a bit and I apologize in advance. Their expertise, distortion, propaganda, and deceiving the public. They've done it again, twisting the truth to make South Korean citizens look like fools. Recently, JTBC has gone as far as labeling patriotic citizens and YouTubers as far right. Let me ask, is it far right for rational citizens to worry about their country and raise their voices? JTBC is lumping all of these people together and branding them, all while acting like a guardian of truth. It's utterly disgusting. This ridiculous behavior only proves how rotten and corrupt these so-called extreme leftist media outlets are. To JTBC and MBC, this is what I have to say. 이런 개새끼들아. Do you really think normal citizens will continue to fall for your low-level leftist propaganda that only far left and pro-Democratic Party lackeys believe? 하! 오늘의 한 줄이야. 중국공안방송 JTBC, MBC.
우리 방송들 정말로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일개 유튜버한테, 그것도 외국인 유튜버한테 이런 쌍욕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방송 종사자 전체를 욕보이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천조국 유튜버는 국민들이 나라 걱정에 목소리를 내면 그게 극우냐, 나라 걱정하는 사람들을 극우로 내몰면서 자기들은 진실의 수호자라도 되는 것처럼 구는 게 정말 역겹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추태, 썩은 시궁창 냄새가 나는 쓰레기 극좌 언론, 극좌 빨갱이 민주당 지지자나 믿을 저급한 쓰레기 선동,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런 개 XX더라 이런 쌍욕까지 시전했습니다. 듣는 제가 다 속이 시원해졌습니다. JTBC와 MBC를 중국 공안방송이라고 외치는 천조국 파랭이의 주장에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표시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